안녕하세요. History_KinG 채널입니다. 오늘은 역사 속에서 가장 치명적인 전염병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십사 세기 유럽을 휩쓴 흑사병입니다. 페스트균에 의해 발생한 이 질병은 약 이억 명의 목숨을 앗아가며 당시 유럽 인구의 삼천오십 퍼센트를 줄였습니다. 다음은 천구백십팔 년에 발생한 스페인 독감입니다. 전 세계로 급속히 퍼졌던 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약 오천만 명에서 일억 명에 이르는 사망자를 초래하며 이십 세기 최악의 전염병으로 기록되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에 등장한 에이즈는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면역체계가 붕괴되는 병입니다. 현재까지 약 사천만 명이 이 병으로 사망했으며 치료법은 없지만 관리 가능한 만성 질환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십구는 이천십구 년 처음 보고된 뒤 전 세계로 확산되며 이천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이들 전염병은 인류의 건강과 삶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고 우리는 이를 통해 질병의 위협에 대비하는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